여러분 안녕하세요. 포동이도 안녕하세요. 내려갈 거야? 네, 여러분 오늘은요 제가요 어 잠깐만요. 포동 안 하죠? 오늘은요 그 저 저한테 의상 리뷰를 올려달라고 해주신 분이 한 분 계셨거든요. 근데 그래서 어 제가 사실 옷에 관심이 많이 없는데 요즘 조금 생겼어요. 의상 어, 한번 제가 보여드려 볼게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포동이 인사하세요. 여러분 정말 죄송해요. 아니 제가 의상 이거 리뷰를 해보려고 장롱 열어보고 뭘 입으면서 어떻게 해야 될지 생각을 해봤거든요. 근데 진짜 할 게 없어요. 그리고 입고 뭐 딱히 리뷰를 할 옷도 없어요. 그래서 이건 취소해요. 다른 걸 해볼게요. <clears throat> 아니 무엇을 하면 좋을까요? 여러분 생각났어요. 아니 제 유튜브에 여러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잖아요. 그걸 그 전에 영상이랑 전전 영상에 있는 댓글들을 제가 읽고 거기에다가 답을 아, 해볼게요. 괜찮죠? 이게 낫죠? 뭐 의상 리뷰에서 이상한 것보다? 아니 여러분 제가 그 뭐지? 댓글 읽는 거랑 아이디랑 이렇게 해가지고 다 읽는 모습을 그걸 다 찍었거든요? 찍었는데 네, 댓글 내용들이 비슷비슷하니까 제가 그거를 했던 말을 계속 하고 있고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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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고 그래서 재미가 없는 거예요. 그거를 다 찍어놓고 편집을 하려고 딱 켜서 편집까지 거의 반 이상 하고 있었는데 보다 보니까 했던 말도 하고 했던 말도 하고 너무 재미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도 취소해요. 그것도 취소해요. 그것도 취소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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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어쨌든 이것도 취소고 어쨌든 근데 내용들이 다 비슷비슷했어요. 음, 이제 개그할 때 모습을 유튜브로 찾아보시다가 그러다가 제 근황이 궁금해져서 찾아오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저 진짜 모든 분들 감사드려요. 진짜 저 그래도 구독자가 팔백 명 됐어요. 많지 않나요? 진짜 할 게 없네요. 뭘 해야 되지? 마이크 가져올까요? 아, 여러분 제가 지금 뭐랄까 이제 거실 딱 나가는 도중에 하나 보여드릴 게 생각났어요. 제가요 머리 진짜 빨리 따을 수 있거든요. 이거 좀 되게 신기한 거예요. 보여드릴 거예요. 놀라지 마세요. 자, 자, 이렇게 있죠? 아, 준비 시작. 빨리 감기 아닙니다. 제가 그러니까 말을 하면서 찍어야 돼요. 왜냐면 머리를 이렇게 빨리 따는 거죠. 장난 아니죠. 이게 제가 누구한테 배운 게 아니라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빨리 땄어요. 이거 대박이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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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벌써 끝났어요. 이렇게 빨리 땄어요. 벌써 끝? 벌써 끝났어요.
이쪽도 따볼까요? 얼마나 빠른지 놀라지 마세요. 말을 하면서 이게 얼마나 빨리 따고 있는지를 제가 손으로 확인해요. 진짜 빠르죠? 이거 진짜 신기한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해도 너무 신기해요. 짠! 끝! 이제 뭐하죠? 포동아! 포동아! 포동이도 안 와요. 제가 뭘 가져갈게요? 바로 국산 콩 두유. 두유 먹방이라도 해볼까요? 자, 국산 콩 검은콩 두유. 음, 아주 진해요. 아, 또 생각났어요. 그러면 한 번도 안 틀리고 이거 읽기. <clears throat> 농협 국산콩 검은콩 두유는 농협이 엄선한 국산콩 백 퍼센트 두유, 우리 콩을 통째로 갈아 만들었습니다. 검은콩의 영양을 더했습니다. 두유 진짜 맛있네요. 언니 진짜 맛있다. 어. 와. 이것도 안 틀리고 읽어볼까요? 옆에. 제품명 국산콩 검은콩 두유, 식품의 유형 가공두유, 가로 열고 멸균 제품 가로 닫고, 내용량 백구십 밀리리터, 유통기한 별도 표기일까지, 원재료명 및 함량 원액두유 칠십 퍼센트, 두류 고형분 칠 퍼센트 이상 국산, 정제수, 설탕, 옥배유, 외국산, 옥수수, 미국, 브라질, 러시아, 올리고당, 검은콩 추출액, 검은콩 추출액, 고형분 삼십 퍼센트, 올리고당 사십오 퍼센트, 영 점 삼십오 퍼센트, 카라멜 페이스트, 우유, 천일염, 검은 참깨 페이스트, 대두 레시틴, 견과 혼합 페이스트, 견과 혼합 페이스트, 땅콩, 호두, 잣, 탄산칼슘, 칼, 탄산칼슘, 칼슘 혼합제제, 이거 진짜 어렵다. 제삼인산칼슘, 아라비아검, 흑미 추출물, 카라기난, 비타민 디 삼 혼합제제, 아라비아검, 자당, 전분, 가공유지, 이산화규소, 비타민 디 쓰리, 비타민 이, 대두, 우유, 땅콩, 호두, 잣 함유, 포장재질, 내면, 폴리에틸렌, 반품 및 교환처, 구입처, 본사, 제조원, 한미스케 헬스, 경기도 평택시 산달로 백육, 유통전문 판매원, 농협식품, 서울특별시 마포구 흥목고병원, 일구구팔 삼공공 보관함하고 직사광선을 피해 서늘한 곳에 보관하십시오. 부정 불량식품 신고는 국번 없이 일삼구구. 이 제품은 밀, 메밀, 토마토를 사용한 제품과 같은 제조시설에서 제조를 하고 있습니다. 오월은 어린이날 우리들 세상.